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laughs> 쏘고 도망가.
잠깐 멈추시지. 만만한 상대는 재미없는데.
<laughs>
목이 꺾일 뻔했다. 서두를 거 없잖아.
야, 뭐야, 둘이 둘이 럽샷 했어.
미안해. 방금 봤어? 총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야, 나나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새 사람이 된 기분. 잠깐 멈추시지.
야, 왜 역행 안 써, 너?
당신이 앞서
꼼짝 말라고.
하하. 야, 나 잡았는데, 내가 잡았는데, 내가 잡았는데.
잠깐 멈추시지. 상대를 잘못 건드렸어.
꺼져. 그만 써! 아오. 여기 있네.
아주 휘황찬란할 거다.
하하하.
기다리시지.
아, 안돼, 안돼, 안돼. 죽었다, 이거.
나갔군.
하하, 씨. 와, 너무 대놓고 표적이었는데?
미안하다. 석양.
아!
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두목이야.
왜 안 나와? 원숭이 좀 쏴볼까? 하하, 나이스.
잡아보시지.
야, 얘네 왜 안 나와?
이거나 먹어라.
음흠. 어어, 어딜 데려가냐?
私がついてる。
이거는 전략, 전략상 후퇴요. 어, 머리가 왜 이렇게 작아? 소두야.
이거나 먹어라.
하하, 나이스.
뜨겁게 달아오른다.
방벽돼 있으면 안 죽을 줄 알아서.
목표를 추적한다. 따끔할 거야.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안돼. 오!
바짝 태워주지.
뽕.
더 잘해봐, 봐.
아, 수류탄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이다.
나이스. 하하, 나이스. 아, 수류탄 투척.
잡아보시지.
Fire in the hole. 또 바꿨어?
みんなを導い
이거나 먹어라.
연인 모두의 길을
총알 장전. 오, 개빨래. 나이스.
여기 저기
<laughs> 개웃기네. 어,
이거.
어,
밥 무덤이라도 파줘야겠는데?
따뜻한 느낌이야.
오, 어, 야, 이거 맞춰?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너무 쫄았나? 와, 이거는 조금 펄하게 느낌이 나는데? 저 삼 킬 중 내가 들어가 있다니. 원숭이 궁 있을 텐데? 왜 안 쓰지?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어 남은 시간
가라! 다다다다다다닥. 빠빠빠빠빠빠빠빠. Kill, kill.
추적한다.
Nice!
노잣돈은 필요 없지.
그렇지, 오토 에임이야.
잘했어, 밥.
저기는 뭐 영웅을 몇 번이나 바꿔놓은 거야?
잡아보시지.
오호. 어, 지금 안 왔네? 뽕. 그 팀.
최고의 플레이.
우리 팀 아니야, 도망쳐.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뭐야, 총 치우니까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어, 너무 숭한디? 아, 너무 숭한데.
죽음에서 벗어날 순 없다.
짠. 짠.
모든 게 계획대로군.
겁먹었나? 겁먹었나?
밥 먹었나는?
오, 사, 삼,
밥, 밥 먹었나?
일.
넌 강해졌다.
어? 어, 미친. 어! 필이에요, 필! 에코, 나이스. 오호, 나이스. <laughs> 똥 싸고 있는데 나한테 뽕 주네.
죽음은 내게 일상이다.
들켰다. 안녕.
어두운 한 걸음.
<laughs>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오케이. 꿀꺽.
건 됐나?
죽여! 뚱땡이 쉐, 뚱땡이 쉐.
죽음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호호, 꿀꺽. 못 오게 막아야지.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후.
죽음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넘어져라. <laughs> 팬티 봐라.
점수 일 대 영.
어우, 팬티 봐라. <laughs>
네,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야.
넘어지면서 바로 팬티 자랑하네. 나이스. 어?
있잖아.
오호. 나는 망령이라네. 난 리퍼라네. <laughs> 니 뒤는
거점은 내 차지다.
뒤는 안 봐? 아, 이 친구 뒤를 안 보네. 톡? 한 대 쏘고 톡이, 한 대 쏘고 톡이.
어두운 한 걸음.
우후. 도망가. 다시 도망쳐.
훨씬 낫군.
오케이, 꿀꺽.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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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아. 애들이 다 어? 자기 뒤를 안 보네 이 친구들. 오, 잡았다. 우리 에코는 뒤를 안 봐도 이겨.
내가 이쪽이다.
이적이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laughs> 다 들렸나? 어우, 개잘 들리네. 아, 이거 그림자 절멸 찍었으면 잡았다. 빨리 줘, 빨리 줘. 오, 오케이. 호호호호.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맛있는데? <laughs> 개맛있는데? <laughs> 두, 켜. 들어가서 어그로 끌고. 오, 오. <laughs>
하는 중이에요.
오호. 이 친구 시점은 좀 맛이 없는데? 배추비! 야. <laughs> 우후. 아. 아씨.
추가 시간.
안 돼. 잠깐의 기적이었다. 오케이.
뜨거운 학살의 현장이군.
잘 잘랐거든요.
이거야. 하하하, 뭐야. 바로 여기 있어. 도망가. 어, 아. 친거 아니야? Oh my god. 다 죽는다. 어, 공 아깝다. 우리 다 죽었는데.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목표를 포착했다.
야! 아, 못 죽여? 나이스! 퐁, 자빠지고. 도도도도도도도도. 유후!
치겠다. 전력을 다해주지. 거점을 빼앗기고 있잖아. 죽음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하하. 흑? 아! <laughs> 아이, 지가 처맞고 있는데 이거 날 쏘냐고 어그로 끄는 건데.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어? 이거 그거다. 우리 아까 우리 궁대박 한 거다. 엥? 이게 안 나온다고? 아, 이거구나. 아까 그 사람. 어, 뭐야. 내가 아누비스 왕자 골랐는데 됐잖아.
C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제가 안녕하세요.
Let's go, let's go.
키리코예요. こんにちは. 시작해볼까?
아, 리퍼다.
좋았어.
이제 없다.
목표 접근 해제까지 십 초.
반응 속도 봐라. 확인.
지금!
잠금 해제.
아, 이게 안 끌려. 이거! 나이스! 일로와. 어딜 가. 못 들어온다고, 못 들어온다고. 아, 기어코 밟네. 오.
보조 특전이 잠금.
오케이. 들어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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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자식아. 안되겠다. 변수, 변수. 변수. 히히히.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리파 컷? <laughs> 아아아. 오호. 내가 밟아야 돼? 오케이. 먹었다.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바보 아님?
이 거점
안된다, 안된다, 이놈들! 아, 죽었다.
해제까지 십 초.
이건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어쩜 우리가 먹었는데?
목표 잠금
그러면? <laughs> 뭐야 이거 뒤에. 못 잡고 죽으면 바보. 나이스. 어! 아, 방울 없니, 방울 없니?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 거점으로 후퇴하십시오.
노방울. 뭐야, 왜 호그가 돼서 나타났어? 재밌어 보였나? 이쪽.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야야, 뒤에! 오케이.
잠금 해제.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laughs> 이 자식아. 아, 꽁돼지한테는 안 되나? 또 지는 거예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보고 있는 데를 간다고?
목표
야, 어, 호그가 있든 없든 그냥 이 친구들은 뭐야 이거. 어... 오케이, 살려줬네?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오케이. 제발! 아, 등짝 벌집 됐다, 야.
제가 불타고 있어요.
비못. <laughs> 그래, 그래.
가장 강력한 순간, 가장 취약한 순간이요.
공도 좀 빼주고. <laughs> 쪽팔려서 나갔어.
거점을 점령. 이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
<laughs> 오호. 오호.
목표 잠금 해제.
또 누구, 또 누구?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야, 공 아까워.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거점으로
살아이.
제가 불타고 있어요.
오호, 밀어서 살았죠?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이 자식아. 음, 힐 밴. 짭. 기합으로 버텨. 호호.
유망한 제자.
이겼다.
승리.
나한테 느껴. <laughs>